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 체리라고 합니다. 이름은 네, 체리입니다. 견주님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사할 집 같이 다니면서 어, 마지막 집을 계약했는데 체리도 마음에 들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어, 요즘 간식도 잘 안 먹고 있는데 어디 안 좋은 데가 있는지 네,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엄마 없을 때 새벽에 낑낑거린다고 큰오빠가 어, 그러던데 어떤 이유가 있었는지 네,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병원에서 콩팥이랑 결석이 있어서 물을 많이 먹어야 한다고, 앞으로 관리 잘해야 한다고 네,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십구 일에 괴산 모임에 참석하게 되는데 그때 체리도 같이 가서 즐겁게 보낼 수 있는지 네, 궁금하다 하셨고요. 요청의 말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어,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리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어, 이제는 낯선 것은 체리에게 아무것도 없어요. 엄마의 보호 그늘 안에 안전함을 인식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나 그 밖을 스스로는 나가지 않을 거예요. 엄마의 보호 밖으로는 네, 스스로 나가지는 않아요. 이제는 엄마에게서 멀어지는 것은 예, 이제는 그 좀 두려움에 가깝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만큼 많이 견주님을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엄마를 바라보는 마음이 점점 더 강한 믿음으로 굳건하고 단단해지고 있다 라고 네, 느껴졌어요. 인사를 건넸습니다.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어, 이번에 이사갈 집 같이 다니면서 마지막 집을 계약했는데 체리도 마음에 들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네, 좋았어요. 미리 안내해 주어서 기뻤어요. 라고 합니다. 나는 어딘가로 이동하는 것에 이제는 예전만큼 두려워하지 않아요. 엄마와 함께 생활할 곳은 어디라도 나에겐 좋은 곳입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아이들은 집을 가면 와, 집이 좋다, 집이 넓은데 내가 머물 곳은 어디지? 이런 관심보다는요, 여길 왜 왔을까를 더 많이 궁금해해요. 예, 여길 왜 왔지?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견주님께서 아이들 이사할 집을 이제 함께할, 다시 함께할 곳이야 라고 안내해 주었기 때문에요. 어, 내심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좋았다 라고 합니다. 요즘 간식도 잘 안 먹고 있는데 어디 안 좋은 데가 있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 질문을 했을 때 배를 이렇게 양손으로 배를 이렇게 만지고 주물럭 주물럭, 네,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어디 한 군데가 아니에요. 그냥 배를 주물럭 주물럭 하고 있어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러나 이제 무엇이 문제인지는 예, 명확하게 체리는 알고 있지 못했, 못한 것 같아요. 그냥 음, 뭔가 이상한 것 같긴 한데 뭐지? 라고 만져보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뭐, 어, 그러면서 또 보여주는 이미지는요, 톱니바퀴들이 있는데요. 톱니바퀴들이 덜컥덜컥 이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맞아서 돌아가야 되는데 덜컥덜컥 덜컥덜컥 이러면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 있어요. 음, 그 톱니바퀴들을 봤을 때 어, 기름칠을 좀 해야겠는데? 네, 이런 음, 모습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관리가 필요하겠구나. 관리가 필요한 상태, 뭔가 네, 살펴봐야 될 상태, 진단 또는 어, 의사를 찾아가 봐야 될 상태라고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어딘지는 모르겠는 거죠. 저도 사람도 의사가 아닌 이상 내가 아프긴 한데 이게 장이 맹장인가? 아니면 뭐 장염인가? 뭐 이런 것을 정확히 판단은 못 하잖아요. 그냥 배가 아프다고만 하지, 배가 어떻게 아파요? 라고 물으면은 그냥 배가 아파요, 뭐 땡겨요, 뭐 여러 가지 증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말하면서 이게 뭐 어디가 뭐야? 이렇게 지금 이런 상태 같았어요. 그리고 보내, 보여줬던 모습 중엔 톱니바퀴가 부드럽게 부드럽게 가는 게 아니라 덜컥덜컥 덜컥덜컥 이러면서 네, 가는 모습이라 기름칠 해줘야 되겠는데 관리가 잘, 관리가 필요하네 라는 느낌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만약에 어, 이런 모습을 봤다면은 병원에, 저기 동물병원에 가서 한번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받아보세요, 검사를 해보세요 라고 저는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다음 문항에 이제 또 그거에 대한 내용이 있어서 아, 이런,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었구나 라고 알아챌 수 있었습니다. 어, 새벽에 엄마 없을 때 낑낑거린다고 큰아빠가 그러는데 어떤 이유가 있었니? 라고 물었습니다. 엄마가 안 보여서 그랬어요 라고 합니다. 웬만하면 나를 데려갈 텐데 엄마는 어디에 있냐고 물었어요 라고 합니다. 엄마는 어디에 있지? 엄마는 어디 있어요? 라고 네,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엄마를 찾고 있었던 거예요. 네, 낑낑거린 이유는. 어, 체리 병원에서 콩팥이란 결석이 있어서 물을 많이 먹어야 한다고, 앞으로 관리를 잘해야 한다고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그랬군요 라고 합니다. 그냥 조금 불편하다는 것만 느꼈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물을 먹으면은 도움이 될까요? 라고 묻습니다. 음, 의사 선생님이 물을 많이 먹어야 된다고 하시니까 일부러라도 물을 좀 많이 먹어야 될 거야 라고 전했습니다. 체리도 아마 무언가 불편한 것을 느꼈지만 무엇인지 몰랐는데 아마 그런 것들이 조금 해소됐을 거예요. 어, 십구 일에 괴산 모임에 참석해야 하는데 체리도 같이 가서 즐겁게 보낼 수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네, 좋아요. 엄마와 함께 가면 어떤 상황이든 큰 걱정은 없어요 라고 합니다. 막 기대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걱정은 들지 않아요. 친구를 만나는 건 언제나 약간의 긴장감과 호기심 그리고 즐거움도 있으니까요 라고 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친구가 있을까요? 라고 묻습니다. 그래서 글쎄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게 될 것 같아 라고 전했습니다. 모두에게 친절하게 대해줘. 새로 만날 친구들은 모두 애기들이니까 라고 전했습니다. 네, 도담이도 애기, 애기일 테니까요. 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요즘 먹는 것도 잘 먹는 것 같지 않고 잠만 자려고 하는데 어디 안 좋은 건지 어, 말해줬으면 하시는데 라고 전했습니다.
무언가 엄마에게 감추고 있지는 않아요 라고 합니다. 내가 느꼈던 불안감은 엄마가 알려주었기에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물을 먹으면 되는 것이니까 라고 합니다. 약간 뭔가 몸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고 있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전해줬으니까 음, 네, 걱정은 조금 덜었다라고 이 아이는 생각하게 될 거예요. 어, 엄마는 체리가 늘 걱정이 된다 하셔. 어디가 아픈지, 또 앞으로 먹는 것도 잘 먹어주고 걱정 안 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하셔. 체리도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집에 가서 즐겁고 기쁘게 보냈으면 한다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엄마가 함께 있어서 다행입니다. 많은 사랑에 지금은 아무것도 부족하진 않아요. 이젠 지난 과거에 대해 되돌아보지 않고 있어요. 계속해서 엄마 옆에 있을 테니까요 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미지가 있는데요. 노란색의 원이 있어요. 그 노란색의 원이 바닥에 노란색의 원이 있어요. 네, 기찻길 옆처럼 그런 동그란 노란색 원이 크기로 치면은 음, 한 책상만 하달까요? 처음에 보였던 건 그렇게 보였어요. 어, 거실에 동그란 큰 원이 있는 노란색 원이 있어요. 그 안에만 있는 거예요. 예, 그 노란색 그 원 안에는요, 안전함, 따뜻함, 그리고 그 안에서만 있으면 편안함이 있음을 이젠 체리도 잘 알고, 예, 그 안에서 자유롭게 놀고 있어요. 그런데 그 원이 계속해서 넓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점점점 넓어져요. 거실을 넘어서 이젠 네, 방까지 점점 넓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처럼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 모습은요, 체리가 엄마에게서 느끼는 그런 안전한 그런 마음이 점점 계속해서 커지고 확장되고 있는 그런 의식, 음, 네, 그런 상태처럼 그런 심리적인 마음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나의 안전한 공간이 점점 점점 넓어지고 있어요. 네, 그런 모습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체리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항상 어, 행복한 네, 기쁨 계속 잘 유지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